예, 안녕하십니까. 전 친박신당에서는 제가 문화개혁위원장으로 이렇게 활동하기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원래 예전부터 이 3.1절 공동집회를 국본하고 만민공동회 친박신당이 기획을 해서 만민공동회 대표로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방금 뉴스를 확인해 보니까 이 문재인 씨가 3.1운동의 정신으로 코로나를 극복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일본에서 창궐한 게 아니죠. 제가 작년에 3.1운동이 이제 100주년이다 보니까 아마 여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뭐 친박신당 동지들 같은 분들은 KBS 안 보실 거 아니에요. 지금도 그렇고 예전도 그렇고 잘 모르실 텐데, 저는 작년 3.1운동 100주년 때를 서울구치소에 있었기 때문에 하루에 6시간씩 KBS만 해주니까 그때 한 1월부터 3.1절까지 두 달간 정말 완전히 다 쓸었습니다. KBS 프로그램에 거의 상당수를 반일 선동 주장으로 다 완전히 쓸어놔 버렸습니다. 그 중에 역사적으로 왜곡된 것도 한두 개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3.1운동 100주년을 반일 선동으로 쓸어버리더니 결국 한 일이라고는 위안부 합의, 박 대통령이 미국하고 조정해서 국익을 위해서 했던 위안부 합의 파기해버렸고, 지소미아 그거 깬다고 굉장히 이제 또 국민을 불안하게 하다가 지금도 아직도 모릅니다. 아직도 지금 이 총선 앞두고 한일전 만든다고 지소미아 깨니 많이 지금 아직도 이거 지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근데 3.1운동을 객관적으로 잘 보면요. 그 당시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이 참전해서 1차 세계대전을 서방 세계가 이기면서 미국이 글로벌 시대의 초강대국으로 등장했던 그 사건이고, 미국에서부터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자유민주주의 이념 그리고 공화주의 이념이 각 이제 식민지 국가로 이제 들어가게 돼서 저희 3.1운동도 역시 이승만 대통령이 중심이 됐던 미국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필라델피아에서 선언해서 시작된 게 3.1운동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식 자유민주주의 세계적 질서에 우리도 함께 하겠다고 선언한 게 3.1운동이고, 어떻게 보면은 일제에서 독립은 그 큰 흐름 속에서의 하나의 따라가는, 그게 실제로 3.1운동의 정신이 맞다는 겁니다. 우리는 국제주의에서도 특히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민주주의 질서에 잘 따라왔기 때문에 독립도 할 수 있었고 6.25도 극복했고 산업화 민주화도 다 이뤄낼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거를 완전히 뒤엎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하는 아시아 전체의 자유주의 질서를 완전히 뒤엎고 김정은, 시진핑에 줄 서 있는 게 문재인인데, 이 문재인이야말로 3.1운동 정신을 완전히 짓밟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우한폐렴도요, 세계적으로 잘 따져보면요, 시진핑이 만들어가는 중공의 1대1로에 협조한 나라 순서대로 지금 다 우한폐렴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대놓고 중국 몸을 함께하겠다 그랬죠. 지금 이제 사실상 대한민국이 뭐 폐렴 1위 국가가 돼버렸고, 저기 북쪽에 있는 잘 따라가려고 했었던 카자흐스탄부터 저쪽에 그쪽 국가들, 중앙아시아 국가들, 그리고 유럽에서 제일 1대1로에 같이 손잡고 했었던 이탈리아, 그리고 중동에서의 이란, 다 중국몽을 함께 하겠다는 나라들 순서대로 지금 우한폐렴에 지금 다 퍼지고 있는 겁니다. 국제질서에 거역한 나라, 미국식 자유민주주의를 거부한 나라, 그런 나라들이 지금 심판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3.1운동의 정신으로 바로 문재인을 퇴출시켜야지 이 우한폐렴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는데, 저 제1야당이라고 얘기하는, 저는 솔직히 이 황교안 씨가 당대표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냥 보수들 혹은 보수파리들 어장 관리하기 위한 양식장 관리인일 뿐이지 그 당에서 아무런 영향도 못 미치고 있다고 봅니다. 그 뒤에 있는 진짜 사탄파 진골송골 세력, 이제 다음 주에 이 당으로 밀고 들어온다는 뭐 김종인 이런 사람들이 실제 통치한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직함은 지금 제1야당 대표로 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뭐 해야 됩니까? 야당이면은 1순위로 박노 장관 해임 결의안 정도는 올라가야 될 타이밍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안 합니다. 안 해요. 사실은 박노 장관 <clears throat> 나가라는 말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별로. 그런 말도 안 하고 <clears throat> 그래 보니까 뭐 해임 건의안 이런 말 나올 리도 없죠. 그리고 지난주 문재인이 불렀어요. 문재인이 야당들 딱 부르는데 안 가야죠. 아니, 가려고 했다면은 최소한 장관 해임 그리고 중국인 입국 금지 요 두 가지 조건을 걸고 이거 안 하면은 난 안 가겠다. 이게 지금까지 야당의 수장으로서 너무나 당연히 해야 될 것들을 전혀 하지 않고 결국 불러주니까 거기에 뭐 누구누구 있습니까? 가보니까 심상정부터 뭐 다 문재인 친구들 있잖아요. 그 문재인 친구들인데 같이 들어가가지고 제1야당 대표가 그 자리에서 문재인이 뭐라 그랬어요? 중국인 입국 금지하면은 대한민국도 다른 나라에 입국 금지될 수 있다. 오늘 아까 지금 70개국 넘었다 그랬죠? 지금 대한민국 입국 금지나 제한하는 데가 78개국 되고 있죠?
78개.
아마 지금 황교안 불러놓고 문재인이 그 얘기 했을 때가 50개국이 넘어가고 있을 때예요. 그럼 문재인이 그런 헛소리 하면은 미리 준비했다가 아니 지금 무슨 소리냐, 벌써 50개국이 금지가 됐는데 당신 무슨 헛소리 하는 거냐 그리고 면전에다가 종이쪽지 집어던지고 나왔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국난도 보통 국난이 아니라 국민이 죽어가는 그런 국난에서 야당 대표가 멍하니 문재인이 저런 궤변을 늘어놓는데 좋다고 듣고 튀어나온 게 황교안입니다. 그거 왜 그러겠어요? 황교안이 못 나가지고 못난 것도 있지만은 이미 저 문재인 세력과 저 제1야당 세력은 연방제 내각제 개헌으로 지금 손 잡았다는 게 지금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와중에도 이 역병이 창궐하는 이 와중에도 벌써 130명이 넘는 여야 국회의원들이 서명해가지고 개헌안 지금 발의 준비 다 끝났습니다. 오늘 3월 1일이죠? 3월 5일까지 저거 개헌안 발의한다고 148명이 확보 다 해놓고 지금 이제 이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죽어가고 자영업자 지금 다 쓰러져 가는데도 문재인 세력과 김무성으로 대변되는 사탄파 세력이 합동 개헌한다고 지금 개헌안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배를 타고 있으니 야당에서 지금 장관 물러나라는 거는 그건 기본이고 대통령 물러나라까지 얘기해야 되는데 입도 열지 않고 문재인이 밥 먹으러 오라 그러면 가고 가라 그러면 가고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 뭐 태극기 등 여러 동지들이 아직까지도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총선 때 문재인 심판하기 위해서 탄핵을 했든 안 했든 다 덮어놓고 하나가 되자. 자, 만약에 이렇게 해서 제1야당이 꽤 이겼다고 치면은 뭐 할까요? 다음날? 다음날 문재인 탄핵할까요? 개헌할 거 아니에요, 개헌. 미통당이 압수하면 개헌할 거 아닙니까? 내각제 연방제 딜쳐가지고. 저는 이번 총선이 3파전으로 주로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김정은당, 사탄파당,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당. 지금 사실 이제 다음 주에 김종인이 이제 사실상 당대표 들어오면 3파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각제 연방제 개헌 세력과 대통령 호헌 세력의 양대 대결되는 겁니다. 양자구도로 지금 바뀌고 있어요, 급격히. 저들이 저렇게 이제 딜을 치고 있으니까. 이제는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저도 탄핵무효 운동을 3년째 했지만은 탄핵무효, 박 대통령 석방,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개인적인 박 대통령에 대한 애정 그리고 신뢰 그런 걸로 3년 동안 끌고 왔다고 생각하는데 이제는 그 차원을 넘어서서 박 대통령의 힘을 우리가 받아서 국난을 극복해야 되는, 이 정도까지의 우리가 역사적 큰 일을 할 거라고 저는 그 생각은 안 했었어요. 지금 탄핵무효 운동할 텐데. 근데 나라가 망해가고 이제 조만간에 미국에서 입국 금지해버리면은 국제적으로 고립이 되고, 지금 상황에서 국제적으로 고립된다는 얘기는 중공의 거의 4대 동북 4성으로 편입되는 그런 상황이 오고, 야당이란 자들은 오직 오직 연방제 내각제 개헌만 지금 그것만 골머리 있고, 이 상황에서 지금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은 박근혜 대통령과 박 대통령을 따르겠다는 우리밖에 없다는, 어떻게 보면 절박한 상황이기도 하고 우리의 어깨가 더 무거워지고 우리가 큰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식의 이제 시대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3.1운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clears throat> 3.1운동이 저렇게 폭발적으로 확산할지는 그 당시는 사실 예상을 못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 당시 이 민초 국민들이 갖고 있었던 불만, 분노, 이 위정자들에 대한 이 분노, 그리고 국제 질서의 큰 흐름, 그게 결합되면서 폭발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우리 이 친박신당, 그리고 좀 태극기 가짜가 하도 많아가지고 이게 다 같은 태극기 얘기하기 힘든데, 진짜 태극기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고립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뭐 저도 사실 그런 느낌 드는데, 고립이 아니라 진짜 대폭발하는, 민심을 진짜 읽고 국제 질서를 정확히 읽은 그 건강한 하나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박 대통령과 함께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가 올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앞으로 한 발 한 발 나가는 시작이 될 겁니다.
네, 다음으로 독립선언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독립선언서는 친박신당 최고위원이신 김춘식 의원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독립선언문. 오등은 자의 아조선의 독립구인과 조선인의 자주인임을 선언하노라. 차로서 세계 만방에 거하여 인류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